방금 또 엄청난 기사가 떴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도시를 봉쇄할 수 있다. 세계 도시를 얘기했어요. 기자 질문에 대답한 건데 기자가 지금 핫스팟인 그런 지역들이 있는데 이거 봉쇄 가능하겠냐? 봉쇄할 계획 있냐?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뉴저지, 뉴욕 그리고 커네티컷의 한 부분은 봉쇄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뭐 집에 머물러라 이게 아니라 봉쇄예요, 봉쇄. 우리 옆에 있는 도시가 지금 확진자가 많으면 거기를 막아요. 플로리다 주지사 드샌티스는 뭐라 그랬냐면은 루이지애나주에서 오는 사람들 지금 2주간 격리하겠다. 루이지애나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급증하고 있거든요. 그 큰 축제를 2월 달에 수백만 명이 와가지고 하고 나서 막 급증하고 있어요, 지금 확진자가. 그러니까 루이지애나주에서 오는 사람들 2주간 격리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근데 여러분, 플로리다가 얼마 전만 해도 사람들 많이 모이고 막 비치 앞에 막 대학생들 지금 온라인 수업하고 그러니까 자 이제부터 방학이다 해서 그쪽에 다 몰려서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막 어떤 애는 막 아 코로나 그런 건 아무 상관없다 나랑. 지금은 그 해변이나 이런 데 사람들 다 통제한다 그러더라고요. 모이지 않게. 너무 늦었어요. 늦어도 한참 늦어가지고 지금 와서 지금 막는 문제가 아니라 지금 <laughs> 아유, 계속 마이애미 얘기 좀 더 해볼게요. 자, 마이애미는 지금 우후죽순으로 지금 드라이브 스루 새로 열어가지고 막 이 정보 공개하기 바쁘고요. 이걸 진작에 했어야지. 진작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도 많이 얘기하는 게 야, 이거 너무 늦었다. 트럼프 대통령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 이거는 뭐 괜찮다, 뭐 독감보다 위험한 거 아니다, 이거 4월 10일 이거 Easter 때까지 다들 일할 수 있게끔 그렇게 좀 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다가 근데 지금 와서는 야 도시 봉쇄하겠다, 마스크 급하다, 야 그 인공호흡기 지금 빨리 만들어라. 아, 뉴스 다른 뉴스도 좀 볼게요. 그레이스 애나토미 시즌 16 조기 종영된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기사 내용은 보스턴의 한 의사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감염자가 집에 자가 격리를 잘 한다면 can eliminate over 100 coronavirus cases in a month. 100명한테 코로나 바이러스를 전파할 수 있는데 이거를 막을 수 있다. 한 명의 감염자가 집에 머무르는 게 100명한테 도움이 된다. 그 한 달 안에. 어선 기사인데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보면 그 잠복기나 이런 걸 다 봤을 때 개인이 예방할 수 있는 감염 수를 이제 계산했대요. 7번에 걸쳐가지고 사람들한테 전파가 될 수 있는 게 이 바이러스가. 내가 이 사람한테 감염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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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염되고. 여러분 지금 일할 수 있는 직업 중에 하나가 그 delivery예요. Delivery. 이거는 뭐 심각한 얘기보다 뉴욕에서 있는 그런 delivery driver has sweet connections with customers. 뉴욕에는 뉴요커들이 지금 음식 테이크아웃은 돼요.
근데 이 41살의 요 사진, 요 사람이 평상시보다 20% 이상 지금 돈을 벌고 있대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나 배달원들끼리 마주쳐도 우리는 6피트 이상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뭐 이렇게 같이 일하는 사람들끼리도 이렇게 마주치지 않는데요. 배달을 가면 그렇게 사람들이 반긴데 요즘에는 문 뒤에 있다가 막 너무 막 밝아가지고 아 지금 왔냐고 그러면서 팁도 많이 주고 혹시나 이러지 않을까. 이 사태가 끝나고 나면 한국처럼 미국도 이런 딜리버리 사업, 그러니까 미국은 뭐 음식 배달이나 이런 거는 한국은 다 되잖아요, 뭐든지. 자, 미국은 딜리버리 하면 뭐 피자 뭐 이 정도거든요. 요즘에는 뭐 우버이츠 이런 게 있어가지고 하긴 하는데 더 발전되지 않을까 이번 계기로. 왜냐면은 딜리버리 안 하는 식당들도 요즘에 다 딜리버리 하거든요. 제 채널에 뭐 댓글을 달아주신 분인데 캘리포니아에서 간호사로 근무하고 계시는데 제가 좀 읽을게. 이분이 얘기하는 거는 이거 좀 읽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이걸 보고 진짜 단어 한마디 한마디에 이분의 감정이, 어제도 환자들을 보고 집에 왔습니다. 가족들에게 감염될까봐 집에서 하루 종일 마스크를 쓰고 아이들 밥 다 먹고 나면 식사하고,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기가 막힌 건 아직도 코로나 진단키트가 턱없이 부족해서 의심 환자들을 검사 없이 병동으로 올리고 나서 아닌 것 같은데 하고 그제서야 부랴부랴 코로나 바이러스를 검사합니다. 어제 제가 본 환자도 그냥 폐렴인 줄 알고 다른 보호복 없이 간호했었는데 늦게나마 검체 채취해서 CDC lab으로 보냈습니다. 미국은 정말 생각보다 엉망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걸 진심으로 느낍니다. 한국에 계신 부모님 걱정하실까봐 이런 말씀 못 드리고 안심시켜드립니다. 그래도 의료진들이 서로 격려하고 다독이며 어떻게든 이겨나가려고 노력합니다. 돈 때문에 일하는 거면 나라면 그만둔다 이런 말씀 하시는 분 그냥 그렇게 쉽게 말씀하지 마십시오. 대부분의 사람들이 영웅심에서 이렇게 일하고 계신 줄 아세요? 그저 자신들의 본분이니까 다들 안 돌아보겠다면 어떡하나 하는 단순하지만 당연한 생각들을 가지고 힘겹게 나가고 있단 말입니다. 이 글을 쓰고 있으면서도 울컥하고 눈물이 나네요. 제발 기도해주세요. 일단 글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정말. 그리고 해외에 계시는 많은 한국 분들 중에 메디컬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 많아요. 전문 직종이라서 그 의사나 간호사분들 굉장히 많은데 건강하게 이번 사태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정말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또 미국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된 기사, 최근 기사들 찾아가지고 바로바로 또 업로드 하겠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